2024년 5월 03일 만당의 VLOG, 오늘은 볍씨 파종을 했습니다. 볍씨 파종은 반자동 북성 파종기를 이용했고 간수, 볍씨 파종, 복토까지 세 가지가 된 파종기고 동력은 사람이 손으로 돌려야 된답니다. 가면서 간수를 내주고 볍씨가 나오면서 사람이 돌리게 되면 상토가 덮어져서 나오는 기계입니다. 여럿이 일을 하다 보니 즐겁고 일이 수월해서 참 좋았답니다.
내년에 또 형부가 욕심 삼아 이제 어이 일 비켜보소. 나 트랙터도 좀 배워볼라네. 그러는데 자기는 진짜.
아이, 그건 안 돼, 안 돼, 안 돼, 그건 안 돼.
난 농사 나도 트랙터 배하고 농사 좀 지볼라네. 그러면 어쩔
어휴, 비키소.
그럼 만당 맨날 삽질하는 거요. <laughs> 제일 부러웠거든 제가.
피자고 해주니까.
아, 끝이 보인다.
끝이 보인다. 그게 다예요?
그래. 그러니까
아, 만당 더 없어. 왜 농사를 조금 줘?
어? 내년에는 한 10마디 해서 한 1000판 하자고 그러면 올해 640밖에 안 된대야.
좀 더 늘려놔야. 아유. 에이그.
그래도 자동기 없다.
그냥 해, 그냥.
요번에
형부가 자동이요.
아니, 형님이 그래. 어이, 오늘 이빠이 일을 해야 되니까 가세. 그래, 그래서. 아이고, 흙 닦는 거 700 그것도 금방 했는데 이거 반자동이라 금방 해.
아, 반자동은 빠르지, 흙 닦는 것보다.
그러니까.
너비 몇이야? 그래서 3명인데 벌써 7명인데 오늘. 너비 몇이야, 너비. 다 녹화가 되고 있어요. 생방으로 해. 누가 일 잘한가?
아이고, 나는 노가리나 까야겠다.
노가리 먹은다고?
Nobody wants ya?
볍씨를 모판에 뿌리고 흙을 복토하는 작업을 북성 반자동 볍씨 파종기로 하니 시간이 절약되고 또 여러 사람들이 와서 작업을 하니 빨리 끝날 수 있어서 참 좋았답니다. 힘든 농사 일이지만 상부상조하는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와 전통을 이어받아 이렇게 지인들이 와서 도와주고 여럿이 함께 할 수 있어서 힘든 일도
먹기가 쉬운 것이 아니네.
쉽게 할 수 있었답니다. 백기장도 맞들면 낫다. 우리 이제 함께 서로 돕고 서로 도와주며 더불어 함께 잘 살아봅시다.
아니요, 사장님 뭐라면 또.
또 빈판을 모여고 담아서 해야 할 거 아니야.
농촌에서 희망을 일구어가는 만당의 VLOG, 좋아요, 구독은 잊지 않으셨죠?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며 농사 일하는 고된 일도 피로도 사르르르르르 무너질 수 있답니다. 볍씨 파종을 잘 해서 이제 비닐봉지로 덮어놓고 보온이 되게 덮어놓고 볍씨가 발아되고 나면 볍씨 상태를 보아서 본놈 보짜리 만들어 놓은 곳에 넣고 부직포로 덮는 작업이 남아있답니다. 분주한 5월의 농촌의 일상을 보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